하루 가운데 수면 시간을 제외하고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 바로 직장이죠. 가족보다 직장 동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특히 목요일쯤 되면 이제 피로와 함께 스트레스가 슬슬 극에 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살만한 세상에서는 직장 생활을 힘들게 하는 요인, 또 스트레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그 처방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동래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전문의 김민경 원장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김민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이 시간 출근을 준비 중이시거나 출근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너무나 즐겁게 상쾌한 마음으로 매일 출근하고 있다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만큼 평범한 많은 사람들의 직장 생활이 스트레스와 매우 밀접한 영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직장 생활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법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직장 생활에서 가장 힘든 점이 뭐냐고 물어보면 많이 나오는 대답이 있는데요.
예.
혹시 뭔지 아시겠어요?
글쎄요, 뭐 업무도 어렵고 또 대인관계도 그렇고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이 힘들다, 업무를 감당해내기 어렵다, 월급이 적다라는 답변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예. 아, 월급이 적다는 상당히 공감이 갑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예.
가장 많은 어려움은 아무래도 직장 내 대인관계입니다.
예.
다양한 연령, 성별, 전공 등 각자 다른 색깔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 지내는 곳인 만큼 새로 적응하려는 사람도 기존 직장에서 새로운 직원을 맡는 입장에서도 서로 노력하지 않으면 화합하기가 힘듭니다.
예.
감정은 서로 주고받기 마련이라서 실수가 잦아지면서 지적을 많이 받게 되고 실수를 많이 하는 부하 직원을 둔 상사 입장에선 또 짜증이 늘어나겠고요.
네. 그렇죠. 예.
신입 직원 입장에서 자꾸만 눈치가 보이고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원래 의학적으로도 자신감을 잃고 불안한 상태에서 일을 처리하면 그만큼 집중력이 떨어지고 실수를 더 많이 하게 되는데요.
네.
정말 악순환이죠. 그런데다 상사가 스트레스를 풀어주겠다고 데리고 간 술자리나 노래방 같은 곳이 상대 직원의 취향과는 또 맞지 않는다면 그 공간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고 맙니다.
네. 보통 뭐 식사를 하면서 2차로 뭐 술 한잔 하고 노래방 가서 이런저런 허심탄회하게 또 이야기를 나누는 게 보통의 회식 코스 아닙니까?
네, 보통은 그렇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즐겨 하기 때문에 식사와 노래방이라는 자연스러운 공식이 이루어지는 건데요.
네.
근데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문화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분들도 상당수입니다. 어떤 분은 본인이 음치인데 어쩔 수 없이 노래방에 따라는 갔고요. 노래를 시킬 때마다 아주 곤욕이었다고 합니다.
네.
노래를 부르라고 해서 억지로 불러보지만 잘하지 못하니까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요. 쩔쩔매는데 다른 사람들은 또 자기들끼리 대화를 나누거나 음주를 하는 분위기가 연출되는 거죠.
예. 그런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다면 뭐 그런 문화가 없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또 직장 생활에는 또 그렇지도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거기서 발생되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또 다른 예를 말씀드리면요. 서로 직원들끼리 인사를 잘 하지 않는 경직된 분위기의 직장에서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열심히 인사를 한 분이 계셨는데요.
네.
인사를 다정하게 받아주기는커녕 뭘 그렇게 볼 때마다 열심히 인사하느냐고 핀잔을 받게 되었어요.
아이고, 저런. 예.
예, 그러면 그 사람은 풀이 죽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제가 조금 각색하긴 했지만 실제 제가 많은 분들 상담하면서 듣게 되는 예들인데요.
네.
그만큼 직장 내에서는 많은 감정들이 교류하게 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일이라는 거는 뭐 차츰 배워가면 되는 거고요. 또 일이 부담스럽다라고 하기보다는 사람이 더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저도 그렇고 뭐 대다수인 것 같아요, 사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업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과의 갈등은 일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분노, 울분, 무기력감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급기야 자신을 괴롭히는 상사 때문에, 무능한 부하 직원 때문에, 이기적인 동료 때문에 일을 못하겠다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데요.
네.
어느 순간 직장에 대한 불만, 불평을 쏟아내며 하루를 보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정말 그 직장이, 그 동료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직만이 정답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어떤 갈등의 근원은 내 내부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스로 잘 관찰해 보면 항상 비슷한 문제로 괴로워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죠.
물론 이 정도 생각할 수 있는 경우라면 스스로 마음을 들여다보는 훈련이 아주 잘 된 분이시겠고요. 왜 하필 나만 이런 일을 당하지? 아, 정말 불공평하다. 왜 나만 이런 대접을 받지? 이런 생각은 당장 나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나 자신을 먼저 좀 점검해 보라는 그런 말씀이신데 사실 늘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더러 있긴 합니다. 주변을 보면은요.
네, 그렇습니다.
예.
본인도 근데 힘이 들지만 주위 사람들도 꽤나 힘들어지거든요. 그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은 우선 생각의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정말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 세상 일이니까요.
예.
세상에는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일들이 많지만 살다 보면 험한 일을 당할 수도 있다.
그럼요.
그런 게 인생이다 라고 일단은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
어떤 상사가 너무 밉다, 얄밉다. 그렇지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신경 쓰다 병나면 나만 손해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더는 신경 쓰지 말자. 이렇게 받아들이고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죠. 명심할 것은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투덜거리거나 한다고 해서 현실은 바뀌지 않고 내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만 분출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30대 뭐 초중반까지는 사실 이런 불만들, 뭐 사회에 대한 불만들, 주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그걸 잘 참지 못했는데 어느 순간에 이 또한 지나가리다라는 글귀에서 좀 많이 치유가 됐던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걸 잘 참지를 못하고 하면은 속으로 화병이 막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럼 뭐 폭음도 하게 되고 막 난폭해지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말씀 주신 것처럼 그렇게 잘 받아들이시면 괜찮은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화병, 위장병 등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전에 비슷한 패턴으로 괴로움이 나타난다면 자신에게서 문제의 근원을 찾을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나에 대해 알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또 모든 것을 스스로의 탓으로 돌리라는 뜻은 아닙니다.
네.
모든 책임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내가 하면 늘 안 돼. 난 항상 재수가 없어. 난 원래 못난 사람이야 등으로 끝없이 자기를 비난하는 것인데요. 스스로의 태도나 외모, 성격, 습관 등 어느 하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죠. 자기든 타인이든 누군가를 원망하고 탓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된다 보시면 되는데요.
네.
남 탓을 하면 상대가 바뀌지 않고서는 헤어나올 수 없는데 상대가 바뀌기를 기대하기는 현실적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자기 탓만 하다가는 스스로에 향하는 화 때문에 우울증에 걸리기 쉬운 거죠.
네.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하지 않고 싸우려고 하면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래서요, 잘 견뎌낸 스스로를 칭찬해 주시고 평소 마음에 들지 않던 주변 동료에게 커피 한 잔을 먼저 권해보세요.
네.
현실을 수용하는 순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한결 부드러워질 겁니다.
예. 대인관계도 그렇고 일에 대한 업무도 그렇고 다 잘 견디겠는데 월급이 좀 작은 것은 이거 뭐 어떻게 뭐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그래서 뭐 많은 직장인들이 투잡을 하기도 하고 예, 이 직장 저 직장 기웃기웃 거리기도 하는데 우선은 이 직장을 확보해 두고 예, 차츰 수입을 늘려나가는 어떤 그런 방법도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 그렇습니다. 네.
제 경우였습니다. <laughs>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살만한 세상. 예, 지금까지 동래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경 원장이었습니다.